저 이재명 안 죽습니다. 저는 그 눈빛과 그 말투가 좀 선명해요. 지금도. 혈혈단신 외곽에서 중앙으로 예. 자기 혼자 자립해서 이제 쳐들어온 사람이거든요. 예. 기자님, 저 이재명 향해서 저들이, 저들이라고 하는 건 문재인 정부와 이제 그 측근들이죠.
예.
굉장히 폭탄을 많이 퍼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폐허가 됐습니다. 음. 폐허 안에 제가 완전히 갇혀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저들이 웃으면서 돌아서는데 그 폐허 속에서 제가 툴툴 털고 일어나 나옵니다.
예.
저 이재명 안 죽습니다.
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먼저
이종섭 대사가 귀국하면 채상병 사건의 진실이 밝혀집니까? 이종섭 대사가 귀국했다는 것만으로 박정훈 대령에 대한 수사 외압이 밝혀지나요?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외교의 무슨 프로토콜이나 의전 얘기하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예의가 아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당연히 있어야 될 피의자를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 뿐이지, 여기에 대해서 마치 귀국하면 이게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보도를 하거나 또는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전부 다 순서가 지금 뒤바뀐 거고 본질을 가리는 겁니다.
귀국이요? 그래서 뭐 어쩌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이 얘기는
귀국하는 것을 마치 대단한 일인 양 포장하고 부각시켜서 본질을 가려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공수처 조사 필요성을 강조하셨으니 조사를 제대로 받으려면 호주 대사 자격은 불가피하게 내려놔야 된다는 것도 아시겠군요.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대통령은 이종섭 대사 지명을 철회해라. 이게 얼마나 간단한 문제입니까? 그런데 이 언급은 쏙 빼놓고 있죠. 이게 바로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소름이 끼치는 면이 있네요.
와서 채상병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박정훈 대령에 대한 수사 외압 밝혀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밝힐 게 더 늘어버렸잖아요. 대통령은 왜 그러면은 이종섭 대사를 호주로 보냈냐.
정권 심판론이 원래 이번 선거의 큰 흐름이었는데 그거 막아보려고 그 난리를 치다가 저렇게 먹잇감을 그냥 던져버렸어. 음. 뭐 이종섭이 뭐라고? 호주가 뭐 좋나? 숨겨놔야지. 저거를 왜 빨리 보내면서 걸리냐 말이에요.
예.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예.
야이 뭐 대충 해서 애들 잘 모르더라. 엉망진창으로 해도 다 걸리지 않으니까.
예.
아니면 어떤 사람의 어떤 그 불안감이 아주 크게 작동했던가.
사실상 이 이종섭 장관이, 장관이 가장 많은 지시와 정보와 뭐 여러 가지 정황들을 다 많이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최종적으로는. 어느 순간 이게 조여오니까 쫄리겠죠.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혹시나 이게 발설할까 봐 보낸 건데 이거는 뭐 더 나아가서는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오죽하면 이런 얘기까지 나오나. 국민들 사이에서는 이거 사실상 완벽한 증거인멸하러 호주 보낸 거 아니냐.
이게 대통령실 차원의 외압이 아니라 그 몸통이 대통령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예.
뭔가 굉장히
아, 대통령실이 아니고 대통령이 몸통이다 이 말씀이신가요?
예, 그런 것을 반증하는 거죠.
예.
그죠?
예.
입증하는 것, 뒷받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히, 급히 아주 부랴부랴 어, 밖으로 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더군다나 이게 사실 이종섭 장관 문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직권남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범인 도피죄가 되고, 범인 도피죄 안에는 혹시 이제 증거인멸이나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
왜냐하면 일부 일지가 없어졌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대통령이 임기를 다 마친다고 하더라도 그냥 끝날 사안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종섭 장관의 신변을 걱정해야 된다. 스리슬쩍 만약에 이분이 사라지거나 없어지면 증거인멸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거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사고를 당할 가능성이 높다.
대통령이 되기 전과 되고 난 후에 혹시 비슷한 행동을 계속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역대 정권 통틀어서 출국 금지된 자를 외국 대사로 임명한 사례가 있었습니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범인 빼돌리기 수법 아닙니까?
지금 대통령 윤석열이 어떻게 탄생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 전에 정권을 잡은 대통령들은 다 동지적인 관계였어요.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뭡니까? 그런 동지가 누가 있습니까?
어느 정도 팩트가 나와서 재판에서 누군가가 일 심, 이 심에서 유죄가 된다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계속 할 수 있을까? 나머지 삼 년을 버틸 수 있을까?
당선인 비서실장을 했던 장제원 청문회 하는데 거기에서 최은순 문제 물고 늘어졌던 게 장제원 의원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고 있으면 그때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앞장섰던 사람들이 아 그래 우리가 잘 뽑았다라고 하면서 같이 가겠지만 부인이라는 사람이 명품백이나 받아 처먹고 무슨 뭐 나쁜 짓이나 하고 있고 뭐가 아쉬워서 그 사람 막아주겠습니까?
이종섭 장관이 한 번 발언한 적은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구월에 국회에 나와서 뭐 윗선은 없습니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채상병 사망 사건, 박정훈 대령 항명 사건, 그리고 수사 외압까지 점점 커지는 이 모든 실타래를 풀 사람은 이종섭 전 장관이고.
그러니까 박정훈 전 대령 쪽 변호인단이 증인 일 호로 이종섭 전 장관을 지명을 했단 말입니다.
음. 예. 아, 그래요?
그게 삼월 이십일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 날 증인으로 출두해서 이 박정훈 전 대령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제가 이래 이래 해서 이제 이, 이 진행 과정을 해서
음, 그러네요. 외압을 당한 사람과 외압의 핵심 관계자가 법정에서 만나게 되는 거네요.
만나게 되죠. 그러면 이 진실이 법정에서 나올 거 아닙니까?
어,
저는 그런 인과관계를 보는 거예요. 아, 삼월 이십일 전에 빨리 빼자.
어, 아, 그렇구나.
만약에 증인 출석 안 하게 되면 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거고 출석을 해서 또 밝히게 되면 오히려 대통령실의 개입이 좀 드러나게 되고 결국에는 드러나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의 어느 정도의 묵인이 있었다는 사실만 드러나도 이건 총선에서 대단한 악재거든요.
예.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드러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도피시켜서 이 정도 그냥 화살 맞고 묵히자.
음.
매사가 이런 식이에요. 이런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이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나라가 제대로 굴러가겠냐고요.
나는 나라 다 팔아먹어도 새누리당이에요. 우리 고향이 대구니까.
진짜 미친 나라 아니에요?
어, 어. 도대체 저놈의 당은 정체성이 뭔가? 보수란 뭔가?
그러면 공수처 수사는 대통령실에서 이제 스탑하고 이제 막아선 모양새가 되었고 결국에는 특검만이 답인 겁니까?
어쨌든 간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국민의 입장에서는 매우 나쁜 이슈죠, 이건.
그러니까 이건 뭐 도주 대사만 계속 때린다고 해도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분위기를 더더욱 고취시킬 수 있는 이런 분위기인데, 아니 그런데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한 민주당 수박들이 날뛰고 있어 민주당 지지자들의 분노의 클릭질이 터질 것만 같습니다.
사당화라고 자꾸 얘기하는 한마디만 더 하면요. 음.
일부 평론가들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친명 비명이 됨으로써 본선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해요. 박용진 본선 경쟁력이 높다는 음. 식인 거야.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잘 보세요. 지난번에도 예비 그 검증에서 현근택 뭐 이런 분들 다 탈락했잖아요.
네.
여러 가지 사유 때문에. 그게 사당화입니까? 예를 들어서. 근데 반대로 얘기해서 국민의힘 어떻습니까? 지금 예를 들면
도태우 변호사 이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됐잖아요. 그리고 공천이 됐는데 이 문제가 됐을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 제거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는데도 다시 회의를 해가지고 공천을 줬어요. 그래놓고 공관위원장 뭐라고 얘기했는지 여러분 기억나시죠? 국민 눈높이에 맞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왜 공천 계속 밀고 가지? 왜, 왜, 왜 취소해요? 정우택 공천하기 전부터 돈 봉투 계속 논란 됐잖아요. 그래놓고 공천 줬잖아요. 근데 이제 또 취소해요?
그리고
범죄 혐의가 어 뭐 입증되진 않았지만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채수근, 채수근 상병 관련해서도 두 명이나 공천받았습니다.
네.
그 차관했던 사람하고 그 일 차장인가요?
네.
그 어, 대표 대통령실에.
네. 예, 그렇죠. 그 당시 국방장관은 호주 대사로 영전되고.
예. 영전을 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국민의힘 공천을 보면 이런 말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지금까지 이런 공천은 없었다. 이것은 썩은 물 공천인가? 범죄 혐의자 공천인가?
이거를 보면은요, 그동안에 얼마나 국민의힘 공천이 조용했다 이런 게 다 허구였는지 드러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실이 출국 금지된 사실을 몰랐다고 둘러대는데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걸 변명이라고 합니까? 채상병 수사 외압 핵심 피의자는 해외로 빼돌리고 범죄 혐의자 공천도 모자라 범죄자들까지 사면해서 공천 주고 있습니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이렇게 노골적으로 범죄 혐의자들을 비호하겠습니까?
저는 국민의힘 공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야, 그 허구의 끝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걸 느끼고 이제 한동훈 말빨도 안 먹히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진실관계를 떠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아무런 거리낌 없이 공천을 하면서 이렇게 뭐 사당화니 뭐니 뭐 이재명 대표를 옆에서 도왔던 많은 사람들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결국 탈락하고 어 공천을 못 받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네. 네.
근데 뭔 사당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체.
맞습니다.
어쩌면 혁명 비슷하게 바로 잡, 잡는 모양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수박들이 지금 아니 양문석 후보 하나 끌어내려 보겠다고 허구한 날 언론 인터뷰를 해대는 걸 보면 전투력이 아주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지난 이 년 동안 윤석열이나 김건희를 향해서는 아무 말도 못했을까? 차라리 그런 힘을 반의 반이라도 윤석열과 김건희한테 썼었다면 공천 탈락 따윈 걱정도 안 했을 만큼 지역구 관리 하나는 아주 끝내주게 잘해 부활이라도 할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당원이 아마 이백오십만인데 그 당원 중에 이재명 대표 이후에 백만이 넘었단 말이에요.
네.
이번에 당원들의 투표율이 매우 높습니다. 뭐냐면 당원 오십, 여론 오십인데 그게 작동됐기 때문에 전해철도 떨어지고 신동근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음.
박용진도 떨어지고.
음.
사실은 미안한 얘기지만 박용진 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가결 그때부터 정치적 선택을 한 거예요.
네.
본인들이 선택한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와서 왜 그러는데?
음.
왜 몰라? 자기들은 몰라?
그러니까 그동안 백팔십 석 갖고 아무것도 못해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켜버린 이런 생계형 정치인들이 지금 이재명 대표만 믿고 민주당 당원이 된 당원들을 향해 완전 무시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 이재명 안 죽습니다.
예.
저는 그 눈빛과 그 말투가 좀 선명해요. 지금도.
예.
저는 이재명을 제가 나름대로 오래 관찰을 해본 대표는 혈혈단신 외곽에서 중앙으로 이제 자기 혼자 자립해서 이제 쳐들어온 사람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황야의 일필랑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외로운 한 마리 늑대처럼 세력도 없고 그냥 혼자.
예.
제가 언젠가요, 이희호 여사 돌아가시고 나서 빈소에서 이재명 대표가 와가지고 그 당시 이제 경기지사였어요.
예.
뭐 제 앞에 앉더라고요. 그때 이재명 대표가 문재인 정부 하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사건 이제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저한테 그래요.
예. 예.
기자님, 저 이재명 향해서 저들이, 저들이라고 하는 건 문재인 정부와 이제 그 측근들이죠.
예. 예.
굉장히 폭탄을 많이 퍼붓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폐허가 됐습니다.
음.
폐허 안에 제가 완전히 갇혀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저들이 웃으면서 돌아서는데 그 폐허 속에서 제가 툴툴 털고 일어나 나옵니다.
예.
저 이재명 안 죽습니다.
예.
저는 그 눈빛과 그 말투가 좀 선명해요. 지금도.
예.
개인적인 경험인데 어떻게 해야 생존할 수 있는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목숨을 걸고 버텨주는 한 우리 민주당 당원들은 절대 포기하지 말고 이 있으나 마나한 생계형 수박들 다 쫓아내야 한다. 한편 지난주 이재명 대표의 집중 유세 지역이었던 나경원과 초박빙 지역인 동작을 지역구가 결국 류삼영 후보의 지지율이 급등하며 박빙까지 따라 붙었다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이 아주 긍정적인 이유는 세부적으로 투표 의향층을 보면 류삼영 후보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나경원이 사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중도층을 보면 류삼영 후보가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나경원이 삼십팔 퍼센트로 중도층 조사에선 완전히 역전을 해버리고 있는 상황이란 거죠. 게다가 더 희망적인 것은 비례정당 지지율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지지율이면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지지층들은 류삼영 후보에게 투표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나경원이 요즘 호주로 나른 이종섭과 엠비씨 조심하라는 황상무를 향해 계속 때려대는 것 같은데요.
선대위에서 재밌는 장면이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을 묶어가지고 범죄 세력 연대로 규정을 하고 범죄 연대가 음. 대한민국 후진시키려는 세력이라면 국민의힘은 미래 세력이자 전진 세력이다.
음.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자 나경원 공동선대위원장은 누구를 심판해달라는 선거는 국민 마음을 얻을 수 없다.
음.
이번 선거를 관통하는 프레임은 정권, 야당 심판론도 아닌 바로 정치 심판론이다 라면서 선거 전략에서 이견을 드러냈다. 그리고 안철수 공동선대위원장도 최근 민심의 흐름을 보여주는 데이터들이 매우 엄중하다.
음.
여소야대가 우려되는 민심 흐름을 직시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한동훈 효과가 약발이 다 했으니까 당신 해야 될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역할은 뭐냐. 용산을 들이받는 거다라고.
그런데 말입니다.
수도권 후보자들이 귀국해서 수사받아라.
음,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반면에 티케이 의원들은 대통령이 뭘 잘못했냐.
음.
공수처가 잘못한 거지.
음, 음.
아, 완전히 당내가 핵분열하듯이 이 문제에 관해 가지고 양분되고 더 나아가서는 황상무 수석에 대한 의견도 국민의힘이 짜게지고 있다.
예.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건데 그동안 걱정이 됐던 충청도 민심을 보면 아주 엄청납니다. 윈지코리아 여론조사 결과 민주당의 초험지 지역인 공주, 부여, 청양에서마저 동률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게다가 중요한 내용은 정당 지지율인데 역시나 국민의힘이 정당 지지율에선 민주당을 오차범위 바깥으로 압도하고 있지만 정권 심판론이 박빙 우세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충청도 민심이 중요한 이유는 그동안 선거 때마다 아주 중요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왔던 지역이란 거죠. 그리고 최근 충청권에 대한 여론조사를 보면 민주당이 주요 지역에서 압도하고 있어 윤석열 정권에 대한 민심이 아주 심상치 않은 분위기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기분 좋은 것은 아까도 전해드린 대로 용산 대통령실과 여당이 현재 다시 한번 충돌할 것 같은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티케이와 수도권이라는 전혀 이질적 정치 환경에서 이 국민의힘 내에서도 이 문제에 관해서 정반대의 시각이 충돌하는 양상이고, 그것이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그 이 라운드 어, 파동으로 이월에 이어서 지금 전개되고 있는 양상인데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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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부분은 이월보다 심각합니다.
이번에는 약속대로는 아닌 것 같고 이게 지금 한동훈 비, 비대위원장이 약간 팬덤에 뽕을 맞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내가 내 목소리를 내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은 거예요. 제가 여기서 변희재 예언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끝나기 전에 간둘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네, 예.
이런 상태로 계속 가면은 이거 망하는 거거든요. 내부에서 나온 레임덕이에요, 이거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원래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사람이지 무모하게 하는 사람이
네.
그렇지.
절대 아닌데 음. 지금은 이제 흐름을 읽은 거죠.
계산이 나왔지, 다.
어, 이제는 더 이상 윤석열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지 내 살 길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죠.
하지만 코앞으로 다가온 이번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패배하게 되면 윤석열의 국힘당이 백 석 이상으로 승리라도 하게 되면 앞으로 삼 년 이렇게 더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만약 국힘당이 백오십 석을 가져가게 되면 이 나라의 앞날 정말 어떻게 될지 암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니, 정말 황당한 건 윤석열이 어제 농협 하나로마트 양재점을 방문해 뭐라고 말했냐면요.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이면 합리적인 가격 같다.
대통령이 하나로마트 가서 파를 쥐어드는 장면이 있었어요.
대파.
예, 대통령이 대파를 들고 이 정도면 합리적인 가격이지 라고 했다는 거예요.
예.
근데 대통령이 가기 하루 전에 이제 천 원으로 낮추고 그리고 대통령이 오는 날 팔백칠십오 원으로 낮췄다는 거예요.
예.
근데 참 요거 대통령이 아, 현실 인식이 잘 안 되는구나 보다 더 놀랬던 건 옆에 이제 대통령이 참모에게 그 다른 곳도 다 비슷하지?
세일에 또 세일. 예.
이렇게 물어봐요.
아.
옆에 있는 참모가 전통시장도 비슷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판단이 팔백칠십오 원 맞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이 나가야 돼, 이제. 팔백오십 원짜리 맞습니까? 아니요! 이게 오천 원이랍니다, 오천 원. 아.
그러니까 정확한 상황 인식을 대통령한테 심어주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대파 한 단에 사천 원이 넘어가는 물가 폭등으로 국민들은 지금 야채 먹기도 어려운 요즘인데 대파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 그러니 인터넷 누리꾼들 사이에서 대파가 한 단에 팔백칠십오 원일 리가 있냐?
민심이 분기탱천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파 한 단이 팔백칠십오 원이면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다 라는 말로 물가고에 고통받을 국민의 복장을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대통령 왜 이러시는 거예요?
고무옷으로 두들겨 맞고 해서 이놈이 정상이 아닙니다.
참고로 한국농수산물유통센터의 농산물 유통 정보를 보면 십팔 일 기준 대파 한 단의 평균 소매 가격은 삼천십팔 원, 그리고 일주일 전 사천오 원보다는 내리긴 내렸지만 평년 이천구백팔십이 원 수준이던 가격에 비교해보면 대파 한 단도 아주 비싸졌다는 거죠. 게다가 최고가는 칠천삼백 원입니다. 칠천삼백 원. 이러니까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경제라는 것은 대통령이 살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무식하냐? 대학교 졸업할 때 최강원 이런 거 그걸로 지금까지 온 거 아니야? 그걸 똑같다니까 아주. 음. 무식해가지고 말이죠.
대통령이 세상 물정에 얼마나 어둡고 국민 삶에 얼마나 무관심한지 새삼 확인하며 국민은 오만정이 다 떨어집니다. 한국농수산물센터 수산물 유통정보에 따르면 십팔 일 대파 한 단의 평균 소매가는 삼천십팔 원, 그리고 대통령이 방문한 마트는 일주일 전까지 대파를 한 단에 이천칠백육십 원에 팔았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방문한 당일에 천 단 한정으로 팔백칠십오 원 할인을 진행할 것입니다. 대파 한 단 팔백칠십오 원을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것으로 봐야 합니까? 눈속임 세일로 물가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있음을 보여주려고 한 것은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상대로 눈 가리고 아웅하려고 한 것인지 답하십시오.
말도 못해요 이제.
더 큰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큰 소리를 치고 있고 화를 내고 맨날 격노하잖아요. 속으로는 되게 불안할 거예요.
불안하지.
그렇죠.
지금 현재 매우 두려워하고 있고 특히 누가 그 두려워하느냐?
불안하지.
김건희 여사가 두려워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재명 대표를 지켜내야 이 나라의 희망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사월 십일은 심판의 날입니다. 국민과 국민의 힘의 대결에서 국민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승리해야 되는 날입니다. 심판해야 되는 날입니다.
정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채양명주,
이채양명주 기억해야 합니다. 이채양명주.
이태원 참사, 채상병 사망사건, 양평 고속도로 농단 사건, 명품백 수수 사건, 주가 조작 사건.
이번 총선은 기억력과의 싸움입니다.
이 오 대 실정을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 다섯 손가락을 걸고 오 대 비전을 완성할 것이고, 이 다섯 손가락에 해당되는 이채양명주를 반드시 심판해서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국민과 함께 증명하겠습니다.